자, 전기기사 전기자기학 과목의 꿀팁 두 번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도체 직병렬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저항 이렇게 연결되면 직렬이고요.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면 병렬입니다. 물론 코일도 이렇게 연결되면 직렬이고 코일도 이렇게 되면 병렬입니다. 자, 이렇게 회로가 직접 직렬 접속과 병렬 접속을 그려줬을 때 이게 직병렬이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시죠. 네. 그런데 말입니다. 어떤 도체가, 자, 어떤 도체를 줘줬을 때 이 도체의 직렬 병렬을 구별하는 방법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자, 이 도체 접속이 어떤 경우에 직렬이고 어떤 경우에 병렬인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도체와 도체가 가는 도선으로 접속이 된 경우, 가는 도선으로 접속이 된 경우가 병렬 접속입니다. 병렬 접속. 자, 도체와 도체가 동일 매질에 있을 때, 동일 매질 속에 있을 때는 그때는 직렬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동일한 매질 속에 도체가 두 개가 있다 그러면 이 도체는 서로 직렬 접속이고요. 가는 도선으로 접속이 됐을 때는 병렬 접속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합성 정전 용량 같은 경우 보면요. 자, 정전 용량 우리가 병렬 접속일 때 어떻게 하죠? 병렬 접속일 때, 자, 정전 용량을 모두 더하는 식을 적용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병렬 접속일 때 공통전위를 구하는 식이 있어요. 그죠? 공통전위는 자, 이렇게 A1 플러스 A2 플러스 A3분의 A1V1, A2V2, A3V3를 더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A라고 하는 건 도체의 반지름, 보통 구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도체 반지름, 그 다음에 각 도체의 바로 표준 전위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제 간단하게 유도가 될 수 있는데, 도체가 우선 세 개가 있다고 가정하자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지금 A1입니다. 자, 여기서 요게 A2가 되는 거고, 요게 A3가 되는 거예요. 자, 정전 용량은 C1이 무엇입니까? 4파이 입실론 A1. 자, C2는요, 4파이 입실론 A2. C3가 4파이 입실론 A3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쵸? 자, 이때 여기에 각각 전하량 Q1이 이렇게 충전이 돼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충전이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하자 이 말이죠.
자, 이럴 때 이제 병렬로 접속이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자, 가는 도선으로 연결을 해보면, 자, 가는 도선으로 이렇게 접속을 했어요. 접속을 하게 되면 여기 충전된 전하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 등전위화 만들려고 서로 이렇게 전하가 이동되는 거예요. 전하가 이렇게 옮겨가는 게 뭐예요? 병렬 접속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 이게 병렬 접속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 전체 C는 다 더해줘야 됩니다. 합성 C가 C1 더하기 C2 더하기 C3. 전체 전하량 Q도 Q1 더하기 Q2 더하기 Q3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공통전위 V를 구하게 되면 자, C분의 Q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유도를 해보니까 자, Q1, Q2, Q3가 뭐예요? 자, Q1은 자, 여기 나와 있는 V1을 자, V1을 두 개를 곱해주면 Q1이 되죠. 여기에 지금 전위 V2를 C2하고 곱하면 되고, 자, V3를 C3하고 곱하면 Q3가 되는 거예요. Q는 CV니까. 그래서 자, C1의 V1, 그 다음에 C2의 V2, 그 다음에 C3의 V3 나누기 C1, C2, C3. 자, 이걸 자, C1의 4파이 입실론 A, C2 4파이 입실론 A2, C3가 4파이 입실론 A3 각각에 대입해서 유도한 공식이 바로 이 식입니다. 네, 그래서 공통전위식은 아주 중요한 공식이고요. 자, 직렬 접속이 됐을 때 합성 정전 용량 공식은 다음과 같이 계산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C 정전 용량의 역수 합분의 1입니다. 정전 용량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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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수 합분의 1이 됩니다. 자, 우리 저항으로 보면 꼭 병렬처럼 접속하는 거예요. 그죠? 저항에서 병렬처럼 구하는 방법. 정전 용량은 직렬에서 이런 공식을 쓴다. 자, 또 한 가지는요. R과 C를 곱해주면은 자, 로 입실론과 같고 또는 K분의 입실론과 같습니다. 여기서 로라고 하는 것은 바로 고유저항이고요. 고유저항. K라고 하는 것은 도전율입니다. 도전율. 그래서 이때 우리가 저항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C를 이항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R은 C분의 로 입실론 또는 CK분의 입실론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직렬 병렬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출제가 되고 있죠. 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제 1번. 반지름이 각각 A, B, C 인 독립 구도체가 있다. 이들 구도체를 가는 선으로 연결을 합니다. 가는 선으로 연결한다. 오, 그러면 요거 병렬인데, 자, 이렇게 딱 적는 거예요. 그죠?
연결하면 합성 정전 용량은 어떻게 될까? 자, 정전 용량 구하라겠으니까 그러면 이거 더해야 되는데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구도체의 정전 용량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4파이 입실론 A. 자, 반지름이 A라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4파이 입실론 B. 그 다음 또 하나는 4파이 입실론 C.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는 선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병렬이고요. 병렬에서는 정전 용량을 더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 식이 결국은 전체 합성 정전 용량이 된다. 그래서 4파이 입실론을 이렇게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식이 정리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유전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매질이 존재하면 입실론이고 공기 중이라면 입실론 제로다. 입실론 제로를 그냥 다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1번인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반지름 A가 2cm, A2가 3cm, A3가 4cm, 세 개의 도체구가 각각 전위 V1, 2, 3로 대전되어 있다. 이 세 개의 구를 가는 선으로 연결을 했다. 가는 선으로 연결을 했다. 그러면 병렬이죠. 병렬되었다. 자, 이때 공통전위를 구하라. 공통전위를 구하라. 자, 공통전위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 병렬에서 우리가 공통전위 구하는 방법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A3분의 A1V1, A2V2, A3V3다. 이렇게 식을 적어주면 바로 끝납니다. 그죠? 자, 모든 단위가 지금 센치, 센치, 센치입니다. 그래서 자, 단위 환산할 필요 없습니다. 2 더하기 3 더하기 4 하고요. 자, 2 곱하기 V1 곱하겠습니다. 1800. A2가 3, V2 곱할게요. 1200. 그 다음에 4, A3죠. 그 다음에 V3가 900. 자, 이렇게 그냥 식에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정답이 1200V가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문제. 반지름 AB 두 개의 구상, 구 모양으로 생긴 도체 전극이 자, 도전율 K인 매질 속에 있다. 자, 매질 속에 들어가 있다. 자, 이러면 이거 직렬이네요. 자, 이거 직렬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거리 R만큼, L만큼 떨어져 놓여 있다고 볼 때 두 전극 간의 저항은 얼마냐? 자, 두 전극 간의 저항이니까 합성 저항 구하라는 얘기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라겠으니까 정전 용량 공식은 4파이 입실론 A, 또 하나는 4파이 입실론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두 개의 구도체를 그려서 이걸 저항을 각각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항 공식은 어떻게 됩니까? 자, 도전율 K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CK분의 입실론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입실론하고 입실론을 약분시킬게요. 위에 있는 입실론하고 여기 입실론을 다 약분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R1 저항은 얼마가 되느냐면 4파이 A K분의 1이 되고요. 여기서 R2는 4파이 BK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매질 속에 담겨 있다 이랬으니까 매질 속에 있을 때는 두 개가 직렬이다 그랬어요. 자, 직렬일 때 합성 저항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이 저항 두 개를 더해버리면 됩니다. 자, 이 두 개를 살짝 더해버리면 전체 저항은 얼마가 될까요? 자, 공통이 4파이 K분의 1이 되겠네요. 남는 건 A분의 1과 B분의 1을 이렇게 더해주면 정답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3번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 볼게요. 그림과 같은 반지름 A인 반구도체 두 개가 대지에 매설되어 있다. 자, 대지 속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어떤 매질 속에 같이 존재할 때는 이게 뭐냐? 이게 직렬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정전 용량을 구해서 합성 저항을 구한 거니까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죠. 전체 저항 구하라는 문제니까요. 자, 조금 전에 썼던 식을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4파이 k분의 1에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이라는 걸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완전한 구일 때를 구한 겁니다. 근데 이 문제는 지금 반구거든요. 반구니까 정전 용량이 반으로 줄어들 거예요. 그럼 요거는 2파이 k가 될 거고요. 자, 지금 k가 나오지 않고 도전율이 아니고 고유저항을 줬어요. 그러면 이 고유저항은 요 값이 지금 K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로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이걸 우리가 2파이분의 로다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런데 반지름이 여기도 A고 요것도 A입니다. 그러면 요것도 B분의 1이 아니고 뭐로 바뀝니까? A분의 1로 바뀔 거예요. 자, 그러면 식이 나왔네요. 그죠? 자, 2파이분의 로에 결국은 A분의 2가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2가 약분되면 파이 A분의 로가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는데, 자, 우리가 어떤 도체가 자, 어떤 형태로 접속이 됐을 때 직렬이 되고 병렬이 되는지. 그렇죠. 상당히 중요합니다. 직병렬만 알면 우리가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왜? 정전용량 구하는 방법, 저항 구하는 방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또 R과 C의 관계도 우리가 RC는 로 입실론이다, K분의 입실론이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이 관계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도체 접속이 어떤 형태로 있을 때 직렬인지 병렬인지, 가는 선으로 연결하면 병렬 접속, 동일 매질 속에 있을 때는 직렬 접속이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